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씻겨 난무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오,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듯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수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내 걱정하지 말아줘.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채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 해요.
감사합니다. 하울링이 계속 나서. 예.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네! 아, 네. 오늘 몰카차카의 지금 공연의 거의 중반부를 달려가고 있는데요. 우선 오늘 벌써 중반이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 3분의 1 지점 지났습니다. 중반까지는 아니고. 예. <laughs> 오늘 이 몰카차카에 대해서 네, 또 마지막이라 여러분들이 뭐 몇 번 지금 공연을 보러 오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들도 계시고 해서 한 번 더 설명한다면 요즘 몰카에 인한 성범죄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이렇게 무더운 피서철에 특히 많이 일어나는데요. 예전에 비해 지금 5년간 계속 이 몰카로 인한 성범죄가 240% 증가했다고 해요. 그 이유가 네, 그 이유가 저도 이제 네, 그 이유가 <laughs> 스마트폰이 발달되면서 네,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이 카메라가 탑재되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 무분별한 그런 몰카로 인해 성범죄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240%. 네. 스마트폰이 발달하면서.
오늘 이 공연을 통해서 네, 이 몰카의 예방을 하자는 그런 뭔가 인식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이 몰카라는 게 몰래카메라고 착카의 의미가 있어요. 착한 카메라. 네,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 않지만 <laughs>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몰카를 찍는 나쁜 사람들을 네, 착한 카메라로서 그 사람 찍고 있는 그 범죄자를 찍어서 네, 신고를 하거나 접수를 하면 네, 100만 원에서 또 정말 조직적인 그런 범죄 한해서는 2천만 원까지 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 얼마 전에 워터파크에서 그 몰래카메라를 설치해서 그 조직적이고 반복적이고 그런 조직을 잡으면은 최대 2천만 원이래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일반 그런 몰카범을 이렇게 잡으면은 최대 100만 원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직을 잡으세요.
순간 여러분들의 약간 아쉬워하는 표정이 봤는데 네, 조직을 잡으면 쉽진 않겠지만 아무튼 뭐 꼭 그 잡진 않더라도 뭐 물론 여러분들 보이시면 투철한 그런 시민 정신을 발휘해서 해주실 걸 믿지만, 우선 적어도 내가 당하지 않으려면 항상 그런 거에 주의하고 이 공연을 통해서 예방하자라는 그런 마음의 인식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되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조직을 잡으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몰카를 찍는 거를 이제 찍었잖아요. 증거가 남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직접 경찰서를 가는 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때 이제 핸드폰 어플에 목격자를 찾습니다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 어플을 통해서 손쉽게 증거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모두 100만 원, 최대 2천만 원까지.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저희 둘이 한 곡을 더 여러분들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서 네, 한 곡을 더 준비했습니다. 이 곡은 네, 제가 물론 뭐 모든 많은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힘든 시기가 모두에게 뭐 크고 작은 건 다를 뿐이지만 모두에게 다 그런 파도가 있잖아요. 저 또한 그런 게 좀 나름 많았었는데 이 음악을 들으면서 네, 힘을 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이 음악을 듣고 혹시 힘드신 분들이 있으면 용기를 내시고 네, 희망 잃지 말라는 뜻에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르막길 들어주세요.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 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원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젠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한 걸음 이젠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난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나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기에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크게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우린 결국
저 끝까지.
네, 저희 조성민 대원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좀 앉으세요.